제이십삼 장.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십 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삼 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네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신명기 이십삼 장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세부 규례들이 이어집니다. 먼저 일 절에서 팔 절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자들이 누구인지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총회란 이스라엘 백성의 공식 집회나 예배 모임을 말하는 것이에요. 누가 못 들어오는가? 첫 번째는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또 두 번째, 사생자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되 그들은 십 대에 이르기까지도 들어오지 못한다 하세요. 이상은 가나안 땅의 족속들이 행하던 종교적 풍습과 이스라엘이 섞이지 아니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가나안 땅에는 종교적인 이유로 남자를 거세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또한 공창, 신전에서 종교인으로 활동하는 남창과 혹은 창녀들을 말하는 거죠. 이 공창들과의 관계를 통해 낳은 사생자들이 태어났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러한 타락한 풍습을 쫓지 않고 가나안 족속들과 타락한 문화에 섞이지 아니하도록 이와 같은 규례를 마련하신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또 총회에 못 들어올 사람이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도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데 그들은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하십니다. 그 이유는 암몬과 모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영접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특히 모압은 예언자 발람을 초청하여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꾀하고 끝내는 바알브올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죄를 짓게 만든 그러한 족속이었기 때문에 총회에 못 들어온다고 하십니다. 그 다음이 에돔 사람과 애굽 사람들인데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거주한 지 삼 대가 지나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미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에돔 사람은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의 형제인 에서의 후손이기 때문이고, 그리고 애굽은 그 땅에서 이스라엘이 손님으로 지냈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규례는 전쟁에 나간 남자들은 이스라엘 진영을 거룩하게 해야 한다라는 규례가 이어집니다. 왜 그렇게 진영을 거룩하게 해야 되는가? 이스라엘의 전쟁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싸우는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다음과 같이 진영을 거룩하게 함으로 하나님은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신다고 하셔요. 어떻게 거룩하게 하냐? 먼저 몽정한 자는 진영 밖으로 나가 해질 때에야 목욕을 하고 다시 진영에 들어오라. 그리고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변을 볼 때 작은 삽을 갖고 진영 밖으로 나가 그곳에서 볼일을 본 후에 자신의 대변을 땅을 파서 묻으라. 이처럼 싸움에 나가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관심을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에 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전쟁의 승패는 다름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머무르실 수 있는 거룩한 진영을 만드는 것, 여기에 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상황이든지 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자리가 되도록 나의 삶의 작은 것까지 가꾸고 다스리는 삶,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된 삶임을 아셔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보이지 않는 많은 전쟁을 치르게 되지요. 그런데 그때 우리에게 전쟁의 승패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에 달려 있음을 우리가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지는 십오 절 이후에는 기타 규정들이 등장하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이방 민족들 중에서 자신의 주인을 피하여 어떤 종이 도망쳐 왔을 경우 그를 압제하지 말고 그가 원하는 곳에 거주할 곳을 마련해 주라. 둘째, 이스라엘 중에 창기와 남창이 있게 하지 말고 창기와 개 같은 자, 새번역 성경에는 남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들이 일하고 번 돈은 서원의 제물로 하나님께 가져오지 말라. 셋째, 형제에게 돈을 꾸어주거든 그 어떤 이자도 받지 말라. 넷째, 하나님께 서원하였으면 그 서원한 것을 그대로 실행하기를 힘쓰라. 다섯째, 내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갔을 때 마음대로 포도를 배불리 먹을 수는 있으나 포도를 따서 그릇에 담는 일은 하지 말라. 또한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갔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삭은 따도 되나 그것에 낫을 대지 말라. 이상의 규례들이 갖는 특징이 있다면 규례들 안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자비하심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규례를 행하면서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도록 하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방 종이 도망쳐 왔을 경우 종처럼 대하지 말라. 형제에게 돈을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등 하나님의 규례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은 참 거룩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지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